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감리교 총회 영상 중 일부를 편집해서 올려드렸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습니다. 어떤 다른 목적이 있었다기보단 이번 제삼십육 회 총회 실황 영상을 보면서 너무 개인적으로 속상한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이렇게 큰 관심을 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현재 감리교단이 겪고 있는 아픔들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 무슨 감리교단의 어떤 대표도 아니고 단지 감리교단에 소속된 사십 대 젊은 목회자일 뿐이고 부교역자 중에 한 사람일 뿐이지만, 그러나 엄연히 감리교단의 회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지금의 이 상황에 대해서 마음이 아프고 부끄럽고 또 주님이 허락하신 이 감리교회라는 주님의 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상을 편집해서 올렸던 겁니다. 부디 이 마음이 다른 부분으로 왜곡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올려주신 댓글들을 보니까 너무 많이 댓글들을 올려주셔서 일일이 답변을 드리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모든 댓글을 다 관심 있게 읽어보긴 했거든요. 어떤 댓글들은 전혀 기독교 신앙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조차 없는 그런 글도 몇 개 보였고요. 또 어떤 댓글들은 좀 감리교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상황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잘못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짧게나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제가 올렸던 그 영상을 가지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왜 이런 거 올려가지고 감리교를 부끄럽게 만드느냐, 왜 괜히 이런 걸 이슈화해서 감리교 얼굴에 먹칠을 하느냐, 이런 식의 의견들이 몇몇 보이던데요. 일단 이 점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감리교를 부끄럽게 한 건 제가 올렸던 그 영상이나 혹은 저나 영상에 나온 그분들이 아니고요. 지금 이 일들에 대해서 책임 있는 바로 그분들이 지금 부끄럽게 하신 거 아닙니까? 함께 이 일들에 동조하시고 뒤에서 방관하시고 침묵하시는 그분들이 지금 감리교를 이렇게 부끄럽게 만든 장본인들 아니신가요? 저는 오히려 이 이슈가 더 밖으로 이제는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하고 더 많이 공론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충분히 내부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지났어요. 이제는 더 강하게 다루어져야 지금 이 모든 일의 커튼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카르텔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이 일들은 우리 감리교인 모두의 책임이다. 누구 탓할 거냐? 우리 모두가 다 책임져야 한다. 오케이, 맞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에서 보자면 어떻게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 각자 회개할 부분들, 부족한 부분들, 잘못한 부분들이 있죠. 끊임없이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렇게 살아야죠. 그러나 적어도 이 부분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 그리고 유엠씨와 결별해야 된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책임 소재가 분명히 나뉩니다. 분명한 입장 차이가 확실히 나뉘잖아요. 탈퇴하자는 쪽과 끝까지 탈퇴 못하겠다 혹은 침묵 방관하시는 쪽. 저는 침묵 방관은 암묵적 동의라고 봅니다. 너무나 명확하게 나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분명히 이 일에 대해서는 책임 소재가 분명한 것이지 왜 자꾸 이런 데까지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각자 회개할 부분들은 알아서 회개하시고 날마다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삽시다. 그건 그렇게 하도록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물타기 하는 식으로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 어쨌든 덮고 가자. 우리의 수치를 일단 가리자 라고 하는 분들, 과연 그게 최선입니까? 그렇게 하면 어떤 문제가 해결돼요? 이러거나 저러거나 어쨌든 덮고 가는 게 덕입니까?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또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엔씨씨케이가 아니고 감리교를 탈퇴해라. 감리교단을 나오면 되지 않느냐. 심지어 감리교는 이단이다. 하, 이런 말씀은 좀 삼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보니까 다 믿는 분들, 신앙인들이신 것 같던데 하나님께서 과연 이런 말들을 기뻐하실까요? 그게 과연 하나님의 마음이겠습니까? 아무런 유익도 소용도 없는 감정 섞인 얘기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집에 강도가 들었으면 강도를 쫓아내야지 집을 버리고 도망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어떤 마음에 그러신지는 이해돼요. 워낙에 지금의 이 감리교의 답답한 상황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고 혹시나 개교회나 교인들이 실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마음에 그러시는 거라고 생각은 그렇게 합니다만, 그러나 저도 그렇고 아마 감리교회 다른 목회자분들, 성도님들도 다 마찬가지이실 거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감리교단을 함부로 그렇게 포기하거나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물론 완전히 파산해버렸다, 진짜 더 이상은 소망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그 배에서 뛰어내리는 게 맞겠지만, 그러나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집이 다 불타서 진화가 안 된다, 이러다 다 죽겠다, 그러면 뛰쳐나와야 되겠지만 아직은 진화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고요. 물론 지금도 충분히 심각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직 파손하진 않았고 완전히 불타진 않았어요. 감리교단을 살리려고 하는 수많은 내부적인 운동과 활동들과 지금도 간절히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의 눈물이 아직 있습니다. 그렇게 함부로 매도하거나 정죄하는 방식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또 한국교회와 하나님 나라적으로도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주님의 뜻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감리교를 이단이라고 하시는 분들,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거는 좀 선 넘은 겁니다. 물론 감리교 문제가 많아요. 저도 감리교 목회자지만 감리교 문제 많은 거 인정합니다. 어떤 분이 지적하신 것처럼 신학교 교육이 너무 인본주의 심각하고요. 특히 좌파 목사님들, 심지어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계신 그런 목사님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 많죠. 그런데 그건 단지 감리교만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한국교회 각 교단 전체가 다 함께 풀어가야 되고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 죄라고 하는 것은 상대평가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서로 함부로 비방하고 저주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감리교의 이런 문제들을 함께 인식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중보해 주세요. 감리교단의 회복과 정상화를 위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표면상으로 드러나 있는 상황만 놓고 보자면 몇몇 분들을 제외하곤 감리교 전체가 전부 다 썩어 빠진 것처럼 충분히 그렇게 비춰질 수 있겠지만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많은 깨어있는 목회자들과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물론 대다수라고는 솔직히 말 못하겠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땀과 눈물로 수고하시며 헌신하시는 그런 감리교 목회자 성도들도 많다는 점을 잊지 말아주십시오. 특히 감리교단 내에서도 금번 엔씨씨케이, 더블유씨씨와 관련된 이슈들, 거기다 더해서 유엠씨와의 결별, 그리고 지엠씨와의 교류 강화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헌신적으로 수고해 오신 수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감바연, 감거협 같은 단체들이 있다는 거 잘 모르실 거예요. 감리교를 바로 세우기 위한 이런 단체들이 이미 예전부터 조직이 돼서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왔고요. 수많은 성과들이 또 있었어요. 수십 차례에 걸쳐서 집회, 세미나, 기도회 등을 통해서 감리교 내에 미처 알지 못했던 분들을 정말 많이 깨웠습니다. 이 포스터들 작업을 다 제가 했기 때문에 저도 이런 활동들에 대해서 잘 알죠. 그런 내부적인 노력들이 정말 많이 있어 왔고 지금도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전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이 문제점에 대해서 공감하시고 심각성을 인지하시고 함께 동참하시고 같이 기도하시는 그런 분들, 교회들, 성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진짜 분위기가 수년 사이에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이런 감리교 내의 자정 노력들, 회개 운동들에 대해서 모르신 채로 함부로 매도하고 도매금으로 넘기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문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감리교가 이 문제를 아직도 좀처럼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느냐. 지난번 영상에서 이구일 목사님도 그와 관련된 언급을 하셨지만 카르텔이 있기 때문입니다. 커넥션이 있는 거예요. 이건 사실 무슨 마피아나 조폭 같은 데서나 쓰는 말이지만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그런 정황이 너무나 명확합니다. 이번 총회에서도 보셨을지 모르지만 자칭 엔씨씨케이 대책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보세요. 이미 모든 그동안의 엔씨씨케이 내의 혐의들에 대해서 다 입증이 됐잖아요. 그분들도 다 봤단 말이에요. 그 모든 게 사실이라는 거를. 그렇다면 뭘 더 확인해야 되고 뭘 더 지켜봐야 됩니까? 일곱 분의 위원들이 헌법재판관 운운하면서 만장일치로 뭐 결론을 내렸다. 그런 말들을 어떻게 거기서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지금까지 드러난 엔씨씨케이, 더블유씨씨의 문제들이 무슨 사과받고 앞으로 조심하고 타협하고 그러고 넘어갈 만한 그런 정도의 문제들인가요? 또 이번에도 총회 때 다들 똑똑히 보셨겠지만 엔씨씨케이 탈퇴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분명한 목소리들을 내시잖아요. 왜냐하면 이미 드러난 팩트들에 근거해서 할 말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엔씨씨케이 잔류 혹은 찬성 입장에 계신 분들은요, 피식피식 웃기나 하지 이렇다 할 아무런 확실한 얘기도 못 하시잖아요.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이 년 전 총회 때 김학종 목사님이 엔씨씨케이 탈퇴 의견에 대한 모든 자료들에 대해서 이거 다 거짓 뉴스라고 공개적으로 말씀하신 적 있죠. 그러나 주장만 그렇게 하셨지 아무런 해명도 자료도 근거도 그 뒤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혀 정상이 아닌 겁니다. 단지 딱 하나, 카르텔, 커넥션 이거 외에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깨부셔야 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신임 감독 회장님께서라도 좀 이번에 결단을 하셔서 정말 감리교회를 위하시고 사랑하신다면 이제라도 이 카르텔, 커넥션을 발본색원하셔서 이 문제들을 반드시 해결해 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때로는 정말 신중하게 조심해서 충분히 알아보고 전략적으로 그렇게 접근해서 잘 움직여야 될 때가 있지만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심플하게 일단 딱 선 긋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안이 그렇습니다. 뭘 더 알아보고 더 확인하고 할 게 대체 뭐가 있어요? 지금 이미 엔씨씨케이, 더블유씨씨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애들도 다 알아요. 이미 수많은 성도님들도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다 밝혀져 있고 다 드러나 있는데 대체 뭐를 더 확인하고 기다리고 유예하고 그럽니까? 정 만약에 엔씨씨케이와 그래도 같이 가고 싶다. 그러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엔씨씨케이가 일단 더블유씨씨와 완전히 결별을 선언하고 현재 있는 모든 이사진, 임원들 총사퇴하고 아예 처음 근본부터 다시 시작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아예 재탄생한다면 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그렇게 하면서까지 엔씨씨케이를 끌어안고 가야 할 이유가 대체 뭐가 있습니까? 엔씨씨케이가 없으면 교회가 하나가 안 되나요? 오히려 엔씨씨케이 때문에 교회들이 지금 다 사분오열되게 생겼잖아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정말 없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엔씨씨케이의 역사성이 어떻고 옛날에는 뭐를 했었고 자기가 무슨 전공이라서 이걸 다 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던데 그분이 무슨 전공을 했는지 옛날에 엔씨씨케이가 뭘 어떻게 했는지가 지금에 와서 그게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중요한 거는요. 지금 일반 성도들의 신앙적인 기준과 방향을 우리 목회자들, 교회와 교단이 바로 제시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교단을 위해, 교회 조직을 위해 성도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감리교회에서 청년들이 떠나는 게 엔씨씨케이 문제 때문만이 아니다? 맞아요. 다른 문제도 있죠. 그런데 이 문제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왜 자꾸 그런 식으로 물타기하고 본질을 흐리면서까지 엔씨씨케이를 두둔하려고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바른 기준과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것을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것이 교단과 각 조직, 단체들, 교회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이지 않겠습니까? 무슨 뭐 교리적 선언이 어떻고 콘스탄티노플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대체 왜 하시는지 전 이해가 안 돼요. 우리에게 유일한 기준은 오직 성경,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무리 무슨 교리가 있고 장정이 있고 정관이 있어도 그것이 성경의 말씀에 어긋나거나 방해가 된다면 그걸 뜯어 고쳐야죠. 버려야죠. 새롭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 이 간단한 얘기들을 그렇게 복잡하고 어렵게 하려고 하시는지 저는 정말 도무지 그 사고 구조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감리교단에 대한 원색적인 또는 맹목적인 비난과 공격은 자제해 주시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해야 되겠다. 그렇다면 뭐 그냥 하세요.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하겠다는데. 그러나 과연 그 말과 마음이 어디에서 나온 건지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공의를 원하신다면 감리교단의 정상화, 정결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번 기회에 이러한 문제들이 확실히 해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감리교에 대해서 충고하실 말씀, 조언하실 말씀이 있다면 아무리 병들어 죽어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함부로 막 말씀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라기는 기독교 대한감리회라는 이 큰 배가 파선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파선한다면 그때는 정말 보트라도 타고 다 뛰어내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 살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우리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